날씨가 쌀쌀해지는 요즘 캠핑 중에 발생하는 인명사고로 인해서 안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국내 캠핑 인구는 최근 약 오백만 명까지 증가했습니다. 오 년 사이에 여덟 배 이상 증가한 수치인데요. 그렇다면 이용객들은 캠핑 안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지 한 캠핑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. 이곳은 포천에 있는 한 야영장. 캠핑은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중독성에 또 찾게 된다는데요. 캠핑의 매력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가족 간에 좀 관계도 더 돈독해지는 것 같고.
맑은 공기, 그다음에 여유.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거.
캠핑을 하시면서 이게 자칫 이런 안전수칙들을 자칫 잊어버리는 경우가 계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데 잠시 후 무엇을 보셨길래 그리 놀라신 건가요? 가까이 가보니 릴선이 꼬여있는 채로 전기를 쓰고 계셨는데 그렇다면 릴선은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?
캠핑을 하시면서 네. 이렇게 릴선은 반드시 어, 풀어가지고 전선을 다 풀어서 쓰시는 게 안전한 캠핑을 위해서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. 저녁에 되면 이제 난방기구가 꽂히면은 그때 이제 과전압이 걸려서 이 전선 압이 올라가고 열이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제 화재가 어, 일어나는 계기가 되는 거죠.
순찰 중 불 앞에서 혼자 놀고 있는 아이 발견. 자칫하면 불똥이 튀어 화상을 입거나 주변으로 옮겨붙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시정 조치했습니다.
어린아이 혼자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, 위험합니다.
아, 아, 위험해 보여서요?
이게 지금은 괜찮은데 이렇게 막 바람이 훅 불어서 천막에 이제 불이 붙을 경우에는 이제 좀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어서.
네네네네. 아, 아.
이왕 온 김에 텐트 안도 점검해봤습니다.
그래도 환기가 안 돼서 그러신 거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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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기 때문에, 네, 그런 것 때문에
가스 난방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
이렇게 가스를 사용하고 계시는데, 이번에 그 시월 십오일 날 이제 사고 났던 저산소증 같은 경우에도 이 가스를 실내에서 이렇게 사용하고, 예, 환기를 확보를 안 하다 보니까 그런, 어, 질식사에, 예, 안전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가스를 갖다가 사용하실 경우에는, 어, 환풍구를 확보를 하고, 어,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셨죠?
네.
전국 야영장의 안전사고 현황을 보면 가스 중독 사고가 가장 많았습니다.